차마고도 시작하는데 그건 전부 다 나무집 아니에요. 지진에 그건 살아남았단 말이야. 다른 그 콩구리 집이나 돌집은 다 무너졌는데 이 사괘마춤, 나무로 사괘마춤 해놓은 것은 갔다 왔다 해도 안 빠지니까 그게 유가 강을 이긴 것이지. 근데 석벽은 갔다가 왔다 하면 이게 이격이 생기잖아요. 그게 안 좋지. 그리고 이런 홍예석은 지진 나도 괜찮아. 이렇게 돌을 물리는 것은 위에 무거울수록 이게 안 무너지니까 지진 나도 괜찮아. 이 홍예석은 돌이 무지개색으로 이렇게 무지개 모양으로 이렇게 한 것은. 그래서 로마 그 돌집 보면은 이 아치형으로 이래 놓은 건 안 무너지는 데 많이 있어. 근데 바로 올라간 건 많이 무너졌지.